침대에서 못 내려왔어요. 괜히 무단히 아파갖고 작대기 짚고 막 걸어 다녔어. 우리가 저기 부평서 살다 1, 2 이사 왔어요. 동원이로. 그래갖고 이제 다른 병원에 갔었지. 저기를 고관절이라고 그래서 주사 맞고 그랬지. 그래도 막 돌아다녔어요. 다니면 더 좋다고 그래갖고. 그래갖고 작대기 짚고 막 걸어 다녔어요. 병원에 다니면서. 이짝 왼쪽 다른 쪽을 했거든요. 5년 전에. 그래갖고 이 짝은 안 하고 그냥 살으려고 그랬었지. 근데 이제 친정엄마가 103살이에요. 그 친정엄마를 요양원에 안 보내시려고 우리 딸들이 셋이서 이제 모셨어요. 그러니까 이제 이게 자꾸 쓰니까는 악화가 된 거지. 다른 병원에 다녔는데 여기 병원이 생겼더라고요. 그래갖고 한번 여기 가보자고. 이제 그 병원 가서 할까, 이 병원 가서 할까, 이제 하다가 어머니 저기 우리 여기 또 잘한다고 그러더라고. 그러니까 거기 한번 가보자 그래서 와서 상담하고 서로 왔어요. 그랬더니 이게 4단계로 접어든다고 그러더라고. 그래서 지금 할 때가 딱 좋다고 그러더라고. 그랬는데 아유 그 얘기하고 어찌 틀리다. 왜 이렇게 빨리 저기 됐지? 여기서는 이 짝을 할 때는 저기 했는데 아 뭐 이거 내가 괜히 했나? 그 생각도 들어갔었다니까. 그러니까 우리 며느리가 농담 삼아서 그 할아버지가 이렇게 막 걷는 거, 어이구 어머니도 또 저렇게 되시는 거 아니야? 그러면서 그랬더니 육감이 또 맞대? 그래갖고 웃었다니까는. 무거워 이게. 날이 구질나거나 그러면 무겁더라고요. 그전하고 이게 틀리다고 원장님이 말씀하시더라고요. 저기 내가 이거 해보니까는 그전하고 틀리더라고요. 그전에는 하얀 고관절인데 지금은 노란 거, 그리고 이 다마가 작더라고요. 그래갖고 이쪽이 훨씬 깨끗해요. 이쪽보다. 깨끗하고 불룩 나오질 않았어. 걸음 걷는데도 무끈하진 않고 아직까지는. 그날로 걸었어요. 나는 걸어 다녔어요. 저런 거 하나도 안 짚고. 그래서 내가 아, 이거 괜히 하지 말아야 될 걸 했나? 걸었어요. 저런 것도 하나도 안 집었어요. 그냥 걸었더니 사람들이 깜짝 놀라더라고. 그래서 나도 괜히 받았나 의심스럽더라고. 저기니까 깨끗하고 좋더라고. 새로 저기 했으니까. 그리고 간병인도 틀리고, 그전에는 간병인을 썼지 옛날에는. 지금은 다 돼 있으니까.
거짓말인 줄 알았다니까. 하도 저기 해서. 그래서 아, 세월이 이렇게 의술이 좋아졌구나. 아니, 우리 병실에도 몇 사람 지금 들어왔는데 내가 그랬어요. 옛날하고 틀리다. 내가 이짝 했는데 요번에 했더니 자기네들도 그냥 여기서 하자 그러면 한다고. 그러니까 내가 얘기를 안 했는데 나 병원에 입원했어. 그래서 아, 여기가 이만저만 이래서 나 금방 걸었다. 그러고 지금은 간병인도 필요 없대 그랬더니 그럼 거기 가서 할까 그러더라고. 그 전에 우리 손자들하고 여행 갔다 왔어요. 예산 저기로 갔다가 수술하기 전에. 근데 이제 또 수술하고 나면서 또 퇴원이로 또 여행 가기로 했어요. 이제 걔네들이 가자는 대로 갈 거예요. 그걸 연구하셨다고 그러던데. 그래서 내가 아, 의술이 참 좋구나 내가 그랬어. 이렇게 해줬으니까 감사하죠 뭐.
그렇죠. 어이구. 아, 이거 좋아요. 네. 한번 이렇게 뛰어보세요. 이렇게 살살.
아, 뛰는 마음대로.
야, 이거. <laughs>
아, 이러면 원장님도 기분 좋으실 거 아니야.
아니, 근데 진짜 잘 계시니까 하시는 거 아니에요? 너무 너무 최고 빠르시다. 한 13일 때.
춤도 춰.
아, <laughs> 아유, 알겠습니다.
오.
아주 좋아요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해요.
네, 네.
감사해요.
<laughs>